어, 메가네온 월드. 자, 메가네온 월드.
아, 메가 네온월드?
<laughs> 여러분, 메가네온 월드만 꺼내도 이거 끝나는 게임 아닌가요, 이거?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막 서버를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여기 서버 왔는데 재밌는 분이 계셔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자, 여기 이분이 부자 대결 하실 분 이기면 코알라 드림이라고 올리셨는데, 자, 빠르게 옷 갈아입고 저분이랑 한번 부자 대결을 한번 가볼게요.
부자 대결 하실 분, 이기면 코알라 드립니다.
자, 여기다 일단 부자 대결 저랑 해요. 아, 저, 저랑 행용? 저랑 해요. 자, 자, 일단 옷부터 갈아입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갑시다. 자, 일단 옷을 갈아입었는데, 저 이분인데, 이분. 자, 거래, 어, 어떤 분이야? 어, 부자 대결해요. 자, 코알라 받을 수 있을지. 어, 이분들 둘이서 하고 있구나, 지금. 어, 저도 껴주세요. 저도 껴주세요. 자, 부자 대결 하자는데, 자, 오, 뭐야? 어, 저요. 어, 아닌데, 이분 아닌데? 부자 대결 하자는 분 어디 가셨어?
네, 하세요.
자, 네, 하세요. 이러는데, 자, 자, 뭐부터 꺼낼까요? 어? 아, 이분들 뭐야? 아, 뭐부터 꺼낼까요? 저 엄청, 아, 저도요. 막 지금 다들, 어, 진짜 코알라 주나요?
그냥 값어치 높은 템이나 펫을 계속 먼저 보여주세요.
자, 값어치 높은 템이나 펫들 먼저 보여주세요. 자, 그러면 일단 몸풀기로, 자, 장난감 들어가서, 자, 일단은, 자, 코알라를 받아야 되니까, 코알라 받아야겠죠? 자, 이기면 줌 이러는데, 일단은 무덤, 무덤 꺼내볼게요.
이기면 줌.
자, 자, 일단 무덤. 자, 어, 뭐, 가리는데? 일, 일단, 일단 무덤. 자, 제가 지금 거지복장이어서 저를 엄청 무시하고 있겠죠, 지금? 어, 너 주제에 나를 어떻게 이겨? 난 부자, 메스봉, 메스봉 있는데, 안 그렇습니까? 자, 이거 무덤. 계속 꺼내요. 님, 님이 가진, 아, 이분이 제일 가진 거 중에 제일 좋은 거부터 꺼내야 되는 거 아니야? 님이 제일 좋은 거 먼저 꺼내보세요. 자, 이분들 다 구경하시는데? 어, 무덤 좋은 거인데, 역시 아시는구만. 이렇게 없어졌다가, 자, 이렇게 나왔다가 할 수 있는 이런 엄청난 아이템입니다, 여러분.
No no 먼저
자, no no 먼저 이러는데, 아, 이분 내가 처음부터 너무 좋은 거 꺼내면 안 될 것 같은데, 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laughs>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여기 많이 계신 이런 엄청난, 자, 일단은, 자, 일단은 이거 메가네온, 저 메가공룡이고, 자, 저분도 하신다 그러는데 여기서 이제 완전 기선제압을, 오 이러는데, 자, 메가네온, 자, 메가네온 나왔고요.
오, 좀 하시네요.
자, 저분 이제 나한테만 관심 있겠지 지금. 어, 엄청난 걸 꺼냈으니까.
그 정도로 나한테 도전한 건가요?
자, 몸풀기. 자, 아, 아니요, 아직 아니죠.
저 할까요?
자, 아직 나오진 않은데. 자, 티렉스, 아, 네온 티렉스. 아, 그리고 또 네온, 네온, 네온. 자, 네온, 자, 네온, 자, 네온 뼈렉스.
자, 여기까지 보여주고. 오, 네온 티렉스 있다고? 오, 멋진데. 자, 어, 저, 저는 아직, 저는 아직 많지만 보여주세요. 자, 저는 아직 많지만 님 것 좀 보여주세요. 자, 저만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한번 보여주세요. 안 꺼내시는 거야?
아, 내가 졌다.
고민하시는 거야, 뭐야?
뭐라고 변명하지.
아, 이미 진 걸 알고 계시는 건가?
주기 싫은데.
자, 이분 뭐야, 왜 아무것도 안 꺼내? 뭐 꺼냈었나 방금? 아, 근데 이러는데? 그냥 코알라, 코알라 주세요.
근데 그냥 끝낼게요.
오, 왜요? 에? 뭐야 갑자기 너무 질질.
너무 질질 끌어서 변명하는 중이지만 아닌 척할 거야.
아, 제 거 다 꺼낼게요. 다 꺼낼게요. 오! 기린이다. 오, 부엉이. 우와, 부엉이도 있고. 우와, 최드? 아, 저도 질질 안 끌고 꺼낼게요. 오, 네온 올빼미. 네온 올빼미 두 마리? 오, 세 마리? 와, 이름을 바꿔가지고 일부러. 아, 한 마리. 오, 좋아. 자, 저도 한번 꺼내볼게요. 자, 여왕벌, 메가네온 여왕벌. 자, 저도, 저도 꺼낼게요. 자, 메가네온 여왕벌 꺼냈고요. 자, 그 다음에 사탕총. 오케이. 좋아. 받고, 사탕총 받고. 자, 자, 메가네온 구미호. 자, 메가네온 구미호. 메가네온 구미호 꺼냈고. 자, 그리고, 자, 어, 메가네온 월드.
아, 메가 네온월드?
자, 메가네온 월드. <laughs> 여러분, 메가네온 월드만 꺼내도 이거 끝나는 게임 아닌가요, 이거? 이거 메가네온 월드.
안녕히 계세요.
<laughs>
전 저보다 거지를 찾아 자랑하러 떠납니다.
나, 아, 뭐야. 코알라.
겜아빠TV 구독해주세요. 전 떠나지만.
아이, 코알라 어디서, 어디 가셨어? 아, 코알라 주고 가야지. 아, 주고 가야죠. 튀었다. 아직 보여드리지도 않았는데 끝까지. 아, 진짜 이렇게 튀시면 어떡합니까 진짜. <laughs> 아니, 메가네온 월드 보고 튀실 거면은 왜 부자 대결 하자 그럽니까? 아, 진짜. 아, 그러시면 안 되죠. 아직 한참 남았는데. 아, 메가네온 박드도 아직 못 보여드렸는데. 아, 아쉽네 진짜. 아, 이런. 아, 도망가시다니. <laughs> 아, 설마, 오! 이것만 보고 어떻게 게임맛반 걸 아시지? 자, 여기서 박드까지 딱 꺼내주면은 완전 그냥 끝장나는 거지. 아, 마지막 박드로 딱 완전 딱 코를 납작하게 해주고, 아, 부자 대결 이겼습니다 하려 그랬는데. 아, 아쉽네. 아, 그분 왜 도망가셨지? 한마디 말도 없이? 아, 진짜. 아, 아쉽네 진짜. 아, 그분 진짜 나가신 건가? 아까 처음에 아이디가 U 뭐로 시작했는데? 야, 어디 가셨어? 어. <laughs> 아, 나가셨네. 아이, 진짜. 아이, 진짜. 아, 이거 부자 대결 이거. 아, 이렇게 끝나면 너무 아쉽지 않나요? 아, 뭐라도 좀 막, 오, 좋은 거 꺼내셨네요, 이렇게 인정받았었어야 되는데, 이거 꺼내니까 메가네온 월드 꺼내자마자 갑자기 막 엄청 당당하시던 분이 갑자기 강제 종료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부자 대결 이렇게 이겼고요. 자, 뭐야 이게. 어, 이겨도 찝찝하네요, 이거. 자, 너무 아쉽고. 아, 하여튼 코알라 받지 못했다는 거, 여러분. 부자 대결 이렇게 열심히 해도 이겨도 결국에는 주지 않고 이렇게 나가니까 부자 대결 뭐 굳이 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어, 맞다. 이렇게 옷을 딱 갈아 입어주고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지, 참. 자, 이렇게 오늘 부자 대결 이겼다는 거, 여러분. 자, 그리고 부자 대결 하시던 분 갑자기 메가네온 월드 꺼내니까 도망가셨다는 거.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찍고, 아, 일단은 제가 오늘 부자 대결을 이겼습니다, 여러분. 그럼 저는 가볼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